할렐루야. 순복음 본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우리나라의 커다란 문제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문제인 코로나십구 사태로 비대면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는 그런 큰 상황이 왔습니다. 어쨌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세계를 향해서, 그리고 우리 교회가 빨리 정상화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과 저는 힘을 모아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순복음 본교회 성도 모든 분들과 함께 오늘 화상으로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말씀이 저들의 마음속에 그리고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큰 힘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 사태가 속히 안정되게 하시고 우리가 이를 대처할 수 있도록 치료제도 빨리 나오게 하시고 또 예방접종할 수 있는 접종제도 빨리 나오게 하셔서 이를 개발하는 모든 이들에게 주의 아름다운 은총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온 국민이 힘쓰고 애쓰고 불편함을 참아가면서 애쓸 때마다 저들의 삶에 큰 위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위로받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 사백삼십육 장을 같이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맘 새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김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복을 내려주셔서 하나님께 큰 영광이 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옵소서. 말씀을 듣는 자들의 귀를 열어주시고 말씀 속에서 살아계신 주님이 우리의 삶 속에 크게 역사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전하는 자에게도 힘을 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일서 삼 장 십칠 절 말씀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누가 이 세상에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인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오늘 읽어드린 말씀 요한일서 삼 장 십칠 절로 이십이 절의 말씀을 통해서 행동하는 성도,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미국의 대재벌이었던 깁슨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에게는 깁슨의 삼 대 성공 비결이 있습니다. 그는 미리스라고 하는 아주 작은 마을에서 아주 가난한 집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처음에는 물레방앗간 심부름을 하는 머슴으로 일을 시작했고 공부는 제대로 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아주 성실하게 부지런하게 정직함으로 일을 함으로 있어 당대 최고의 재벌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의 성공을 보고 많은 사람들은 비결을 물어봤습니다. 그때마다 그는 이렇게 간단히 대답합니다. 제가 늘 세 가지를 약속으로 지켜왔습니다. 첫째, 술을 마시지 말 것. 두 번째, 고생을 두려워하지 말고 일을 할 것. 세 번째, 하나님을 믿고 만사에 의심하지 말 것. 이것이 제 신조입니다. 저는 이것을 지켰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이 대답에 만족하지 않고 다른 비결이 또 뭐 없을까? 라고 묻습니다. 아니, 그건 삼척동자가 다 아는 것인데 다른 특별한 비결이 있을 텐데요 라고 재차 물었을 때 그때 깁슨은 다음과 같이 대답합니다. 이것을 아는 사람은 많습니다. 그러나 이대로 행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알고 있는 사람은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깁슨의 말대로 얼마나 성실하게 정직하게 최선을 다할 수 있었느냐 이겁니다. 우리는 생각을 심으면 행동을 거두고, 행동을 심으면 습관을 거두고, 습관을 심으면 성품을 거두고, 성품을 심으면 운명을 거둔다는 말이 있습니다. 실천에 옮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이죠. 오늘 본문 십팔 절의 말씀에 보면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무리 생각이 풍부하고 좋은 생각을 가졌다 할지라도 행함이 없으면 샘에서 흘러나온 물이 말라버린 샘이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들의 고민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먼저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립니다. 첫 번째, 행동하지 않는 사람들. 오늘 기독교가 세상에 영향력을 줄 수 없는 것은 바로 이겁니다. 행동. 생각은 있습니다. 그러나 행함이 없습니다. 사랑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도 행하지 못합니다. 부지런해야 된다는 걸 알면서도 부지런하지 움직이질 않습니다. 실천해야 된다는 것을 알면서도 뒤로 미룹니다. 핑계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는 말과 행동이 다르다는 거죠. 말은 참 잘합니다. 근데 행동하는 것이 다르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십칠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에 누가 이 세상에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로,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야고보 사도는 야고보서 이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의 말씀에 보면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죽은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실 때 이 부분을 얼마나 강하게 그리고 얼마나 세게 책망하시 모릅니다. 그들을 향해서 뭐라고 하십니까? 회칠한 무덤이라 그랬어요. 겉은 번지르하니 하얗게 깨끗한 것 같지만은 속에는 썩는 시체가 들어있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행동하지 않는 사람. 두 번째는 행동하는 사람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를 향해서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늘 십팔 절의 말씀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행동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그것이 은혜 받은 자의 모습입니다. 은혜 받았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감동받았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 감동이 감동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깨달음으로 나타나고 그 깨달음 가지고 그렇게 살기로 결단하고 행동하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내가 생각한 것, 좋은 생각, 이거 행동으로 옮기십시오. 좋은 생각을 했다면 생각으로 그치지 말고 행동으로 옮겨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옳은 것이라면 행합니다.
실천해야 합니다. 그리고 혹 내가 하던 것이 잘못된 것이라고 깨달으면 즉시 돌이켜야죠. 바른 길로 돌아서야죠. 누가복음 십구 장에 보면 참 신기한 사건이 우리들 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누구의 사, 이야기냐면 삭개오의 이야기입니다. 삭개오는 사람들에게 따돌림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세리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기에, 그래서 부정된 것으로 치부해서 그러다 보니 사람들은 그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또 외롭게 됩니다. 그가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고 마침 여리고로 예수님이 오신다는 말씀을 들었고 자기 동네를 지나간다는 말씀을 들었을 때 그는 예수님을 꼭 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가보니까 인산인해가 돼서 도저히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결국은 삭개오는 그 길가의 옆에 가장 큰 나무로 달려가서 그 위에 어린이들과 함께 올라가 있습니다. 작은 키 때문에 군중들 틈에서 볼 수 없는 예수님을 뽕나무에 올라가서 바라보게 됩니다. 뽕나무에 올라가 있는 삭개오를 보신 예수님께서는 길을 지나가신 것이 아니라 삭개오가 서 있는 뽕나무 옆으로 밑으로 오셔서 삭개오를 부르십니다. 삭개오야, 삭개오라, 내려와라. 내가 네 집에서 오늘 유하해야 되겠다. 그리고 그의 집으로 가십니다. 그리고 그의 집에 가셔서 예수님을 직접 대면하면서 말씀을, 예수님의 말씀을 이 삭개오가 듣게 됩니다. 그러더니 생각이 바뀌었어요. 누가복음 십구 장 팔 절로 구 절의 말씀에 보니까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삭개오의 변화. 그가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고 믿게 되면서 그의 삶은 크게 변화됐다는 것을 우리는 십구 장을, 누가복음 십구 장을 통해 만나게 됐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믿는 성도들은 오늘 여기 삭개오의 이 모습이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행함의 축복입니다. 우리가 행할 때 그것은 하나님께 영광이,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는 거죠. 이 삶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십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뭐냐? 믿음 안에서 행할 때 우리가 진리에 속한 사람임을 알게 되는 것이다.
오늘 본문 십구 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이 말은 우리가 진리 안에 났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나의 소속을 분명히 알게 됐다는 거예요. 행함과 진실함을 할 때 우리의 삶의 진리에 속한 자로서 삶이 시작되는 겁니다. 곧 그것은 소속이 되는 거예요. 습관의 삶이 되는 겁니다. 우리 믿는 성도는 진리에서 났습니다. 진리에 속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진리 안에서 행해야 되고 살아가야 됩니다. 이것이 복입니다. 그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고 하나님의 나라의 사람입니다. 또 작은 두 번째는 하나님 앞에서 확신을 가지게 됩니다. 십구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이 말씀은 하나님 안에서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라. 확신을 가져라. 하나님이 살아계신 확신이 있어야 돼요. 나를 사랑하시는 확신이 있어야 돼요. 나에게 복을 주시는 확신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은 어제도 계시고 오늘도 계시고 영원토록 나와 함께 계시는 확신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 작은 세 번째는 뭐냐? 요한일서 삼 장 오늘 본문 이십일 절의 말씀에 보니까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갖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마음이 책망할 것이 없으면 그는 하나님 앞에 당당합니다. 그는 오직 하나님만을 두려워할 뿐입니다. 언제나 삶 속에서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다 보면 우리는 언제나 담대할 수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하나님의 영광이 될까, 하나님에게 늘 드리려는 마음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출발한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담대함이 증거되는 귀한 믿음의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작은 네 번째를 말씀드리면 구하는 바를 얻게 된다 그랬어요. 오늘 본문 말씀 삼 장 이십일 절의 말씀에, 아, 이십이 절의 말씀에 무엇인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신 것을 행함이라.
진실한 사, 그 사람의 기도를 하나님은 들어주십니다. 행동하는 사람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십니다. 오늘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 행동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돼야 돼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려야 돼요. 내 생각, 내 사상, 내 모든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으로 시작해야 우리는 그분 안에서 무엇인지 구할 수 있고, 하나님을 향해서 구하는 것마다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귀한 삶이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작은 다섯 번째는 그 삶의 습관이 행동하는 습관을 가지고 살게 됩니다. 가만히 보세요. 부지런한 사람은 부지런한 습관을 갖습니다. 게으른 사람은 그 습관이 게으릅니다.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마치 습관이 달라집니다. 이 습관은 우리의 삶을 앞으로 나가게 하는 힘이 됩니다. 이 습관이 우리의 성품을 결정하고 우리의 운명을 결정하게 되고, 그래서 그런 과정에서 에너지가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는 행한, 행하는 삶을 살아야 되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전 인생을 살아야 됩니다. 그렇다면 그분의 진리를 깨닫고 그분의 진리를 깨닫다면 그분의 진리를 통해 행하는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깨닫고 느낀 바를 내가 옳다고 믿고 말하는 것을 실천하십시다. 이 습관은 성품을 낳습니다. 이 성품을 통해서 우리는 운명을 거두게 됩니다. 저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필립 제임스 베일리의 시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시 오늘 말씀을 결론 짓는 내용이 됩니다. 우리들은 행동 속에 살고 있는 것이다. 세월이나 사색이나 단순한 숨쉼 속에서가 아니다. 감동 속에서 사는 거다. 다이얼 위에 새겨진 숫자 속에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시간을 심장의 고동으로 헤아리는 것이다. 가장 크게 산다는 것, 사람이, 산다는 사람이란 가장 생각하고 가장 고귀한 감정을 품고 가장 뛰어난 행동을 하는 것이다. 위의 것을 생각한다면 그 의미를 깨닫고 행동하십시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크게 될 사람이고 여러분들의 삶 속에 행동하는 신앙을 보여주는 우리의 이번 코로나십구를 통해서 어려운 상황 속에서 행동하는 신앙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만나러 왔습니다. 오늘 말씀으로 만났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이 기도, 우리의 간절한 기도 속에 응답되는 모습이 더욱더욱 증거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 헌금을 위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 주일 감사, 선교, 건축, 하나님의 것을 구별한 십의 일조를 믿음으로 심습니다. 심겨진 예물은 반드시 싹이 나게 하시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게 하셔서 세상 끝날까지 간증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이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물질로 사용되게 하시며 우리에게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충만하심과 교통하심이 순복음본교회 성도들에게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